TV 이제 그만 볼까? 그만 보자. 그만 보자.
어느 집이나 똑같구나, 아침은.
어린이집 가기로 했잖아.
너무 상냥하시다, 근데.
이라. 잠바 입어. 아니야. 입어, 빨리. 가자. 아니, 나무 알았어, 나.
어머, 그래도 진짜 화 한 번 안 내시네요.
야.
모자 쓴 거 봐.
이제 어린이집 다 왔네.
가방 메고. <laughs>
안녕. 어찌 이렇게 귀여워?
가깝구나.
언니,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?
맨날 집에만 있으니까.
아, 집에 계시는 걸
답답해하시.
그렇죠. 일하시다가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시죠.
지금은 무직이죠. <laughs>
아, 이뻐라.
3년 반 전에 미용실을 했다가 이제 포천에 와야 된다고 해서 하다가 중간에 이제 접고 올라가게 됐어요.
아이고.
맞아, 포천 진짜 멀어요.
아, 그렇구나.
처음에는 오만 생각이 다 들면서 좀 막막했어요, 갑자기. <laughs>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. 가면 나는 친구도 없고 친정도 없고 너무 멀고 어딜 가려고 해도 힘들다.
맞아.
그걸 꼬시기 위해서 내가 잘해줄게, 외롭지 않게 해줄게. 괜찮아, 숟가락만 들고 와도 돼. 너 몸만 와. 집도 해주고 등등등의 이유를 다 걸었었던 거예요.
이제부터 혼자시니까 더 답답하시겠네.
이렇게 저녁까지.
아침에 양치를 터졌나 봐요. 이게 알고 이러는 거야.
할 일이 태산이다.
그러니까.
전파가 안 잡히니까 잘 찾아올 거지.
내가 그때 그냥 항암 치료하는 그러던데.
이게 제가 갈 데가 없잖아요?
아.
진짜 여기가 아시잖아요. 차 없으면 다니기가 힘들어요. 나가려고 해도 친구 수유에 있는 친구를 만나러 수유를 가려고 해도 2시간 반이나 걸려요.
2시간 반.
아니야. 전화 끊지 마.
왜?
나 심심해.
어머.
왜 이래?
<laughs> 나 심심하다고.
어떡해.
끊을 거야.
저는 남편 올 때까지만 기다리고 있잖아요.
아, 저 진짜 생각만 해도 너무 갑갑할 것 같아. 아니, 사람이랑 하루 종일 대화를 못 하셨으니까 진짜 너무 하고 싶을 것 같아.
아빠? 아빠 없어. 아직 안 왔잖아. 앉아. 맘마 뭐 먹고 싶어? 아빠한테 전화해볼까? 아니야. 가지마. 고기? 아니야. 짜장? 아니야. 뭐 먹을 건데 그러면? 아빠한테 전화해볼까? 어?
네, 여보세요?
어디야?
공장.
오늘 밥 어떡하지?
왜?
뭐 먹을래 그래도 아니래.
왜 그러지?
지금 모래놀이 하고 있어서.
그냥 좀 말해줬으면 좋겠나 보다.
뭘 먹여야 되나, 그러면?
갈비 구워준다, 고기 준다고 해도 안 먹는데. 이따가 전화할 거야?
이따가 전화할게요.
아.
아빠. 아빠 일한대, 바쁘대. 깡.
아이고.
짜장.
손이 불편하셔갖고.
빵 먹을까? 빵. 이리 와. 짜장. 짜장.
안 먹는다 그러더니 잘 먹네요.
좋아하죠, 짜장.
아, 종일 그냥 일하시네.
7시 반에 출근하셔.
엄청 늦게 또 퇴근하시는구나. 공장 일이 좀 바쁘죠.
이제 오실라나 보다.
응.
나 퇴근해요.
고생했어.
뭐지? 이따가 9시에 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밖에서.
뭐?
9시에 만나기로 했다고.
물어보지도 않고 네 맘대로 정해?
물어보지도 않고 내 맘대로 정했네.
이런 데서 서운함을 확 느끼.
나한테 얘기 안 했잖아.
당일에 또 이렇게 하면.
하루 종일 기다리시지.
네, 하루 종일 기다렸으니까.
오늘 야식
네.
나 자꾸 보쌈 땡겨, 마늘 보쌈. 고기 안 먹은 지 오래돼서 보쌈 먹자고 해봐야지.
아, 친구랑도 또.
남편이랑 시켜서 먹으면 되겠다.
그러니까 이런 좋은 상상을 하다가.
나한테 얘기 안 했잖아.
그래서 지금 얘기하잖아.
뭐라고? 할 말씀 끊으라고.
아, 짜증나. 시작되었구만.
아, 시작됐구만.
다녀왔습니다. 왜? 맘마 먹어요? 뭐야, 닭꼬치 먹는 거야? 네.
뭐 술 먹으러 갈 거야, 그래서?
아, 가시는구나.
무서워.
말도 없이 네 맘대로 정해, 근데? 말도 없이 네 맘대로 정해, 근데? 어?
응?
말도 없이 네 맘대로 정하냐고.
그러면은 너 친구 만나러 가고 나는 가면 안 돼?
옛날에 네가 약속했던 게 있잖아, 나한테.
<clears throat>
난 집에 처 있잖아, 지금 혼자. 어? 너는 일을 하면서도 돌아다닐 수도 있고 일을 해도 너는 밖에를 나가잖아.
밖에 나가서 친구들 만나간디?
너 만나잖아, 말도 없이. 약속했던 부분이었는데 넌 왜 자꾸 네가 하고 싶은 것만 해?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, 얘기를 하다 보면. 나는 친구들을 만날 때 너를 꼭 데리고 갈게. 친구들도 많이 만나게 해줄게. 근데 와서 보니 자꾸 친구들 나 만나러 가면 안 돼? 나 축구하러 가면 안 돼? 나 데리고 다닌다며 애를 낳았으니까 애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봐주시는 분은 없어.
그러게요.
아이고.
내가 얘기했잖아. 좀 지나면 나도 나가면 그때 좀 나가면 안 되냐고. 내가 뭐 친구를 너처럼 수시로 만나? 너 친구 못 만나게 여기 못 오게 하냐?
한 번 나간다 그랬을 때 마음 편하게 보내준 적이라도 있고 그런 얘기해?
뭐라고? 뭐라고? 네가 약속했잖아. 내가 여기 와서 힘들다고 그러면은 아무도 없는데 나가지도 못한대라고 얘기했잖아.
뭐 내가 약속을 아예 안 지켰던 것도 아니고. 아 그래 친구들 보고 싶어? 보고 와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.
니는 당연한 거잖아. 그러니까 나가
아니 당연하고 말고를 떠나서 어? 당연하고 말고를 떠나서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잖아.
좀 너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나를 데려왔으면 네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잖아. 좀 나중에 커서 가면 안 돼? 좀 힘들다 그러는데? 외롭다 그러는데? 어?
서러움이 폭발했어.
내 말이 틀려?
그래 네 말이 다 맞아요.
야, 네가 약속한 것 중에 네가 지킨 게 뭐가 있는데 그래서? 누가 영영 나가지 말래? 좀 크고 나도 일 나가면 그때 좀 나가주면 안 되냐고 얘기하잖아. 내가 여기 오갈 데가 어디 있는데 뭐가 있는데?
아 그렇다고 집에서
네가 나가놀라고 그러는데 내가 나갈 데가 없고 만날 사람이 어디 있는데 그러면?
화병 났어 지금.
또 공감도 못 받으니까.
그냥 남편이 열심히 안 사는 게 아니야 또. 아.
이러니까 내가 맨날 그 소리 하지. 네가 싫어하는 말, 내가 여기 왔다는 소리. 네가 싫어하는 말, 내가 여기 왔다는 소리. 그렇게 싫다고 했을 때 네가 무슨 약속을 했는데.
현실적으로 너는 생각을 못하는 사람이냐?
무슨 현실적으로 뭐. 야, 너 한번 입장 바꿔서 생각해보자. 나는 그러면은 애 낳고 네 뒷바라지 하러 여기 왔어야 됐던 거야? 왜?
네가 그래서 뭘 뒷바라지를 하는데.
그러니까 뒷바라지 하는 거 아니어도 내가 그럼 여기 왜 왔어?
아니 뒷바라지 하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하든가 그러면.
네가 해준다며.
됐어 됐어 얘기하지 마. 짜증나.
뭐라고?
짜증나 하지 마.
짜증은 니만 나니?
아 좀 그냥 이해해주고 넘어갈 수도 있는 문제를 이렇게.
그놈의 이해는 내가 해야 되네? 다 해야 되네? 너만 답답하지?
아, 답답하네.
어렵다, 또 어렵다.
계속 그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. 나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포천에 왔으니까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런 좀 생각이 저는 많이 들어요. 뭘 안 해주고 계속 이러는데 암만 생각해도 저는 어쨌든 너가 조금 더 쉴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런 상황은 많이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면 내가 집안일이랑 좀 더 하면 되겠지. 집안일에 더 신경을 많이 썼었고 좀 주말 같은 경우에 내가 애기 볼 테니까 넌 그냥 잠 더 자고.
밥 안 먹어?
뭐 먹을래? 뭐 해줄까?
가정일은 진짜 열심히 하신다.
이 정도 하면은 내가 말한 약속에 지킨 거겠지, 그냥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렇게 생각하시는.
근데 와이프가 생각하기에는 그것도 아니라고 하니까 이제 좀 어렵죠, 이제는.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 자자자자자자자.
아, 근데 이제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네요.
왜 눈에 들어갔어? 아 추워, 아 추워, 아 추워, 아 추워. 나 나갔다 온다. 아빠 나갔다 올게요. 엄마랑 잘 자고 있어요.
아이고, 걱정돼.
서로 입장이 너무 다르네요.
맞아.
너무 이제 남편분은 내가 이 정도로 하고 있다 그래도 맞춰주기 위해서 미안하니까. 근데 아내분은 그걸 원하는 건 아니고.
그러니까 또 특히 이날은 남편 오시면 이제 야식 드실 생각으로 막 친구랑도 그렇게 통화했고 이제 막 그것 때문에 막 유일한 그날이 계획이고 막 들떠 있었는데 근데 그랬던 계획을 아셨을까요, 남편분은?
아니요, 몰랐었어요.
전화로도 그렇게.
네, 그런 얘기 없었어요.
모르셨지,
남편분 뭐 친구분을 얼마나 자주 만나세요?
이때 만난 게 한 4개월인가? 예, 그때 이제 처음으로 밖에 나가서.
그리고 매번 그렇게 아내분한테 친구분 만나실 때 허락을 받으셔야 돼요?
네, 나간다고 하면 싫어하고 하니까 이제 좀 눈치를 봐가면서 좀 물어보고.
근데 아내분은 우리 보안 씨 친구분 중에 뭐 이렇게 싫어하시는 분이 계신 거예요?
싸우고 나면 이제 자기는 아는 동생이랑 얘기를 한 얼굴을 보면서 얘기를 하고 올 수 있는 친구가 있는 거예요. 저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. 그걸로도 엄청 많이 싸웠던 적이 있었어요.